안녕하세요. 시즌말 벼랑 끝에 대롱대롱 매달린 준입니다. 지금 막차 떠나기 5분 전이라 이거 빡세게 게임 해야 되거든. 박격으로 막차 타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요즘은 방타 하나가 진짜 필수야. 근데 뭔가 대포 같은 거 쓰면은 이게 공격이 안 되잖아. 근데 박격은 공격과 수비를 동시에 하는 수가 되기 때문에 솔직히 개사기야. 너프 해야 돼요. 야, 왜 안 되냐. 야, 파벌이야? 박격 놔주고. 자, 통나무까지 있어? 없어? 있어. 그럼 고갱. 야, 잠깐만. 야, 이거 머스키까지? 야, 이거 엘릭서 많이 썼다 상대방. 머스키. 그렇지. 박격포 대가리 박혔죠? 대가리 쏴! 쏴! 좀 쏴. 그렇지. 한 대. 한 대 더. 한 대 더. 쏴! 아. 야, 해골통으로 공격과 수비를 동시에? 아, 그냥 수비만 하는 수. 야, 한 대만 치자. 해골. 그렇지. 아, 잠깐만. 야, 이거 뭐야? 돼지덱이었어? 아니, 이러면은 선박격 안 박았지. 야, 이걸 지금 내네? 한 번만 속아준다. 야, 이번에는 아까랑 공격 달라. 자, 이거 스킬 대기? 스킬 대기? 대가리 박혀버렸죠. 야, 이거 스킬까지 써가지고 이거 일단은 저 로훈 좀 제거해야 되거든? 야, 왼쪽은 그냥 맞아줄게요. 쿨하게. 아, 저 일스가, 야, 요즘 일스가 개빡쳐. 일스 너프 안하냐. 야, 데미지가 많이 들어가긴 했는데, 야, 이번에 또 들어온다? 돼지 들어온다, 이거? 야, 이번에 돼지 들어오면은 이거 마녀로 맞고 앞 대포카트 박으면서 그냥 생 올인 들어간다? 들어오냐? 들어와? 야, 안 들어와. 야, 파불 때려봐. 여기다 파불 때리기 무섭죠? 자, 해골통 놓고. 자, 요거. 아, 야, 이러면은, 야, 요거 같이? 와, 저거 안 맞는 거 보소. 야, 그래도 데미지 많이 들어갔죠. 야, 이거 내가 번개까지 쏠 거 예상 못 해버렸죠. 야, 조심 조심. 이거 수비 박격 써야 된다. 돼지 들어온다. 돼지? 돼지? 야, 이걸 안 들어와? 이걸 참아? 아, 들어오잖아. 아, 이 자식 빨리빨리 좀 말아야. 아까 통나무 빠졌거든. 팝을 때려봐. 후달리죠. 그렇지. 깔끔하게 정리. 야, 마녀 놓고 팝을 떨어지긴 할 텐데. 야, 이거 이번에 진화박격이거든? 아, 좀만 늦게 쓸걸. 괜찮아. 스킬! 오케이, 스킬 썼어. 스킬 썼어. 야, 빠르게 제거하고 대가리만 박힌다면은? 대가리 박혔죠? 로훈 안 나오죠? 엘릭스 없죠? 나가, 이 자식아, 어?
자, 안 된다. 그렇지. 야, 궁수비 들어간다. 들어와, 돼지 들어와. 입구 카트. 그렇지, 스킬 뻔하죠. 나가. 오, 반대. 예상 못한 수. 하지만 시간이 어이, 뭐야? 어휴, 깜짝이야. 나가 임마. 확실히 박격deck이 이게 무상성이라서 그냥 안정적으로 점수 올리기에는 이만한 덱이 없다. 해골통 놓고. 야, 뭐야. 아, 고드릴이야. 야, 요거는 고갱으로 깔끔하게 막아주고, 통나무 빠졌고. 야, 통나무 빠졌으니까 박격포 바로 깔아주고. 이거 어떻게 막을 거야? 기사? 야, 요거 애매하다. 이거 마녀를 순환을 한번 시키고 싶긴 하거든? 아, 근데 이건 대포카트로 막는 게 더 개이득이야. 이렇게 막아야지 저거 데스 데미지도 안 맞고. 데스 데미지 맞으면 안 된다. 죽어 빨리 이 자식아. 자, 이러면 상대방 엘릭서 또 빼야 되거든. 자, 이거 뭐로 막을. 야, 폭탄 타워 뺐어. 개이득. 잠깐만, 이러면은 오케이, 대포카트 박혔고. 이런 마녀 꺼내지. 자, 이번에 세게 들어간다. 너 폭탄 타워 꺼낸 거 굉장히 후회하게 해줄 거야. 어이, 잠깐만. 어이, 반대. 야, 뭐냐. 야, 도끼맨 뭐야 저거. 야, 이거 번개. 아, 제발. 야, 기사 안 맞았다. 이걸 피해가네. 야, 이거 조심해야 된다. 이거 고드릴 들어온다. 고드릴 들어오면 어떻게 막아야 되지? 잠깐만. 잠깐만, 타임. 야야, 도끼맨, 도끼맨. 다행이다. 와, 얼법이 그래도 도끼맨 쳐줘가지고 깔끔하게 완막. 야, 이거 박격 한 번 더 돌려주긴 해야 되는데 이게. 하하, 이러면은 이거는 그냥 대포카트로 막는 게 나을 것 같다. 대포카트로 앞에 뭐 기사 나오나? 이걸 참아? 자, 고드릴 이번에 진화 고드릴이라서 고드릴 들어오는 거 해골킹이나 마녀로 잘 막아야 되거든. 자, 놓고. 아, 이거 해골킹 영혼 흡수 하고 싶지만 한 번만 참아주. 야, 대포카트로 어그로 끌리면 그렇지. 해골병사들 게이득. 야, 잠깐만. 알았어, 알았어. 이거 잘 막아야 된다. 고드릴? 뭐야. 아, 도끼맨. 야, 저거 도끼맨이 원래 뒤져 임마. 도끼맨 안 들어가거든? 도대체 얘가 무슨 덱을 만났길래 도끼맨을 쓰는 거야. 얼마나 시달렸으면. 도끼맨 일단 카트? 카트 오케이. 야, 폭탄 타워까지 뺐고 게이득이죠? 자, 들어온다, 들어온다. 그렇지. 들어와 이 자식아. 너 뭐 있어? 자, 좀 맞더라도 그렇지. 어그로 안 끌렸죠? 와, 야, 이거 마녀가 기사 쳤으면 큰일 날 뻔했다. 잠깐만, 이거 후회하게 해줄게. 진화박격 박아주고.
자, 이번에 공격 세게 들어간다. 이거 어떻게 막을 거야? 야, 이거 번개까지? 도끼맨만. 그렇지. 끝났죠. 대가리 아직 안 박혔고. 하지만 막을 엘릭서가 없어 보이죠? 너 지금? 너 지금 엘릭서 굉장히 부족해 보여. 너 지금 통장 바닥났어. 지금 굉장히 허덕여. 허덕이다가 지금 못 막아버렸죠. 대가리 박혔고 데미지 계속 들어가고 스킬 쓰고 나가 이 자식아. 야, 그래도 이게 쭉쭉 올라갈 수 있는 이유가 내가 1400을 한번 찍고 왔거든. 야, 그러다 보니까 이게 뭐 세상 눈에 뵈는 게 없어요. 인생 그냥 될 대로 되라식으로 하니까 오히려 잘 돼. 아, 뭐야 이거. 야, 일드? 일단은 내가 볼 때 심해 탈출하기 위해서는 그냥 요런 박격이나 뭐 석궁 아주 그냥 이런 더러운 덱 쓰는 게 베스트야. 게임은 더럽게 해야 이깁니다. 야, 이거 뭐냐, 골렘이냐? 야, 잠깐만, 이거 일단 그냥 번개 한 대 때리고, 자, 빠르게 저거 전치사만 잡으면은, 자, 바통 빠졌거든? 바통 빠져서 이거 어떻게 막을 거야? 너 바통이 빠졌잖아. 토네이도? 지금 가까스로 썼지만, 자, 이거 어떻게 막을, 안 막아? 이걸 안 막아? 야, 너 이거 참아? 야, 이걸 참고 정제소를 박아버리네. 아주 그냥 정신이 나가버렸죠. 나 번개 빠진 거 보고 정제소 급하게 박은 건데, 너 그 정제소 이번 한 번만 허락해준다. 야, 이거 골렘으로 그냥 타워 밀겠다는 거거든? 근데 내가 번개로 진화 일드만 잘 자르면은 정제소 돌아가도 충분히 막을 순 있어. 어떻게 한번 막아봐? 근데 이거 정제소 하나 더 까면 좀 위험해지고. 아, 야, 너 좀 급하다. 잠깐만. 너 벌써 골렘 내는 거야? 야, 이거 이 친구 굉장히 급해. 너 이번에 진화 일드 놓고 싶지? 자, 번개 아낄게요. 번개 무조건 아껴야 돼. 진화 일드 나오면은 번개로 진화 일드? 진화 일드? 야, 왜 안 내? 야, 내야지. 야, 이걸 안 내? 야야, 해골병사 빨리 생산해. 와, 이거 빨대 꼽혔다. 잠깐만. 위기다. 야, 이거 잘 막아야 된다. 그렇지. 미니페크만 잡으면 그렇지. 깔끔하게 수비해버렸죠. 아니, 정제소 돌아가면 뭐하나. 잠깐만. 야, 인드 개무섭다. 야, 이거 박격포 받고. 아, 잠깐만. 야, 인드 빨리 야, 박격포 잡히면 안 된다, 이거. 잡히면 안 돼. 오케이, 다행이다. 이러면 어그로가 계속 끌리긴 하거든? 야, 이거 이 자식 진화 일드 안 내네. 야, 이번 한 번만 막으면 돼. 한 번만 막으면 돼. 야, 번개 쓰면 안 돼. 번개 쓰면 안 돼. 고객 놓고. 막기만 하면 된다. 막기만. 막으면 이겨. 야, 나 이거 못 막냐? 스킬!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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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대포 끝에 살려. 야야, 번개. 야, 저 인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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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드. 죽어! 죽어!
오호호호호호. 와, 야, 지켰죠? 야, 너 빅스펠 없잖아. 빅스펠 있어? 없었던 것 같은데? 없어, 없어. 제발 없어야 돼. 없어야 돼, 제발. 그냥 들어간다. 그렇지, 나가. 야, 다음 시즌 수노가 판을 칠 게 뻔하기 때문에 이거 히어로 얼굴 나오면은 너도 나도 수노 쓸 것 같거든? 그럼 어떻게 해야 된다? 볼뱀으로 참교육 들어가야 된다. 수노 유저들 대가리 딱 대고 있어. 그냥 볼러랑 토네이도로 호그라이더 숨도 못 쉬게 해줄게요. 아, 근데 야, 이거 히어로 얼굴이 무덤을 또 겁나 잘 막아. 야, 이거 뭐냐 얘 또? 아, 이거 스킬 써야 될 것 같은데? 스킬 쓰고, 야, 저 인드부터 좀 빠르게 어떻게 안 되냐? 그렇지. 야, 일단 해골킹 살았죠? 해골킹 살았고. 야, 이거 지금 보니까 단검이네. 어? 감 1도 없는 놈. 잠깐. 잠깐만. 야, 조심 조심. 야, 이거 잘 막아야 된다. 이거 잘 막아야 된다. 야, 미니페카부터. 미니페카 빠르게 카트? 카트 이 자식. 아, 놀랐잖아. 아니, 유행 한참 다 지난 단검이를 쓰고 있네. 정신 못 차리죠. 야, 근데 얘 이거 덱 뭐냐? 돼지 덱인가? 일단 매나 떨어진 거 보니까 아, 이거 뭔가 벌론 같기도 하고. 와, 야, 배틀램. 야, 배틀램은 좀 신박했다. 매틀램이죠. 자, 공격과 수비를 동시에 하면서 한 대 들어갔죠. 자, 요거 한 대만 맞아준다. 자, 반대로 해골통 넣어주고. 아, 맞다. 아, 저 엄마 마녀? 괜찮아. 야, 영혼흡수로 대체해버리면 그만. 자, 요거 돼지 3마리까지 영혼흡수 야무지게 되죠. 자, 요번에 또 이렇게 들어가면은 이거 매나 나올 거거든? 이거 스킬 미리 쓰고 매나 나와도, 뭐야, 저렇게 나온다고? 야, 잠깐만. 이러면은 대포카트로 빠르게 매나 카트 해야 되거든? 야, 단검타워 지금 공격 안 하고 있죠? 심정지 상태죠? 자, 매나 녹였고 박격포 받고. 이거 어떻게 막을 거야? 이거 어떻게 막을 거야? 자자자자자자, 빠르게. 와, 야, 이 자식 필살기 드디어 나왔죠? 감히 빙결을 숨기고 있어? 잠깐만. 야, 이거 번개로 방심한 틈을 타서 이러면은, 아, 이거 감정까지 쓰냐? 하지만 대가리가 뜨겁죠 지금. 어? 자, 한 대 더? 한 대 더. 여기까지. 자, 일단 이렇게 되면은, 오이, 뭐야? 반대로 들어온다. 자, 그러면은 이거 한번 수비해주고 박격포 깔면은 상대방 얘가, 야, 근데 빙결 있으니까 빙결 예상해야 된다. 빙결 대기. 어이, 반대로 들어와? 정면 승부 안 될 것 같으니까 지금 요리조리 대가리 굴리는 소리 여기까지 들리죠.
자, 수비 깔끔하게 해주고. 자, 오른쪽에 박격포 박을 준비한다. 박격 장착 완료. 자, 이거 어떻게 막을 거야? 야, 왼쪽은 뭐 어떻게든 되겠지? 미래의 나에게 맡기고 오른쪽. 너 오른쪽 어떻게 막을 거야? 오른쪽 그냥 번개 때려버리기. 나가, 나가 이 자식아.